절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으로 나타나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아멘.
제목은 기뻐하는 일, 기쁘게 해야 하는 일. 우리 행복한 행복이 넘치는 교회 부목사님이라고 합니다.
아멘.
이찬송 목사님 되겠습니다.
밑에서 눌러드리세요, 목사님. 찬양을 미리.
찬양은 여기서 하고
미리 눌러주고 움직이면 안 되겠어.
그런데
자꾸 움직이면 그게 뭐가 빠지라 봐.
이제 혹시 눌러드릴게요. 찬양 한번 하셔서 혹시 찬양 한번 1.
예. 거기서 목사님 눌러주세요.
무선 마이크 안 돼요?
아, 안 되더라고요. 지금 설교가. 네, 7, 9. 혹시 음정은요? 6 음정 플러스 됐어.
자, 목사님 전주 누르세요.
템포도 잠깐만.
전주
예.
무슨 마이크 아까 장 목사님까지 있었는데요.
뺐으니까 찬양.
예, 템포도 좀 안 되더라고요.
전주 누르세요. 전주.
그러니까 전주도 한번 누르고.
네, 전주 눌러주세요. 눌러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요.
네네.
테스트.
자, 되네. 된다. 또 되네. 아, 됐죠?
역시 전문가가 전문 소리가 됩니다.
전문가가 있어야 되니까. 자, 됐죠? 준비. 자, 방송.
네, 큐.
우리 이 땅에 몸으로 태어나 무슨 일 하다가 무엇을 남기랴. 우리의 인생을 누가 대신 살아주나. 너와 내가 남남으로 주 앞에 설 때에 우리 무엇으로 주님 드리라. 혹은 긴 인생 어떤 짧은 인생, 그러나 누구도 영원히 살 수 없네. 천국이 없다면 인생이란 허무한 것, 너와 내가 영원으로 만날 수 없다면 우리 이별을 어떻게 견디랴. 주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 얻어 언젠가 또다시 만날 수 있기에 우리 헤어져도 슬프지 않을 수 있어. 너와 내가 영원으로 또다시 만나세. 주님 우리 위해 함께 계시리라.
아멘.
네, 기뻐하는 일, 기뻐해야 하는 일, 제가 이런 주제로 오늘 말씀을 정했는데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삶을 사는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일은 무엇일까요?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은 결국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삶을 통해서 그들이 행복을 누리고 행복을 나누어주며 또 행복한 삶을 전하며 또 그 행복한 삶을 통해서 감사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실 것 같아요. 우리가 자녀를 키워보면 자녀들이 부모님인데도 불구하고 날마다 이 옷을 단정히 입고 와서 율법적으로 아버지 제가 오늘 이렇게 잘못을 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또 돌아서가 잘못을 했어요. 또 가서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렇게 잘못했는데 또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계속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부모의 입장에서는 마음이 아파요. 그냥 얘가 잘못을 할 줄 알고 있고 또 잘못을 했어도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그 안에 얘가 다시 그런 일들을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은 있지만 또 어떻게 했어요? 연약한 걸 알기 때문에 다 어떻게 하든지 용서를 해주는 건데 어떤 분들은 정말 그 율법으로 잣대로 자기를 늘 재단을 하면서 자기 인생을 그 틀에 놓고 이게 삶을 사는 것을 볼 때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12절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아멘.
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항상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모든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또 기뻐해야만 하는 일은 무엇이냐면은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뻐할 때 우리의 삶이 어떠한 환경이 오고 슬픔이 오고 환난과 또 핍박이 오고 또 고난이 와도 그게 기뻐할 때 어느 순간인가 지나가더라고요. 계속 이 고난을 생각하고 있으면은 그게 오늘도 내일도 계속 반복되는 것, 그런 것 같고, 예, 고난을 막 고난으로 생각하면 더 큰 고난, 그러니까 하나의 힘든 고난이 아니라 두 개, 세 개가 막 겹쳐서 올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정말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면 이것이 이 모든 것들이 쉽게 넘어가지고 또 그 길이 보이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뭐 길이 어디 있어요? 생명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정말 주님만 묵상하게 되면 그 모든 것들이 고난이나 슬픔이나 환난이나 또 연단이나 이런 것들이 쉽게 지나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것들이 만약에 이것들을 자꾸 묵상하고 이것들을 자꾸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은 또 다른 것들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려고 하려면 세상에서는 결코 안 되더라고요. 세상 방법으로 되지도 않고 슬픔을 아무리 슬퍼도 누군가 위로해줘도 위로가 그 정말 진정한 위로가 되지 않을 때가 많아요. 나도 역시 누군가 슬픔을 당했을 때 정말 위로해주고 싶지만 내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에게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슴을 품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를 전했을 때 그분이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살아나는 것을 볼 때, 아, 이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곧 생명이구나, 이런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나 자신부터가 그 하나님의 생명을 늘 담고 있어야 되고 그 생명과 함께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사는 것이 진정한 생명이고 우리의 삶인 줄 믿습니다. 예, 다른 거 세상의 것들은 재물과 욕망 그리고 또 권력, 권세 이런 것들은 생명이 될 수가 없더라고요. 순간에 어느 순간인가 높은 것이 이것이 다 이루어진 것처럼 생각해도 어느 순간에 진짜 이게 거품, 물거품 사라지듯이 무너지고 사라질 때 얼마나 허무해요. 그래서 그런 데서 헤어나기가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 절망 끝에서도 하나님은 또 하나님의 말씀이 또 있잖아요. 의인은 <laughs> 7번 거꾸로 트림을 당해도 다시 일어난다고. 예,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 히브리어 첫 글자가 알레프인데 그 황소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황소 같은 힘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황소의 그 모양을 따서 알레프 그렇게 이제 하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황소처럼 힘이 생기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또 힘을 내서 갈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한 힘이 우리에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러한 말씀 붙잡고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한번 어떤 분들은 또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해서 좀 이 죄를 약하게 생각하고 터부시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죄를 사람이니까 약하니까 연약하니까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 죄를 지어도 큰 죄책감이 없는 말을 하는 것을 볼 때 목회자인 저로서는 과연 그럴까 하는 의심도 생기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죄를 짓게 되면 정말 그게 마음이 이 사람이 그 왜 애간장이 끊어진다는 그런 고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죄가 아픔으로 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게 간장이 끊어지는 듯한. 그래서 하나님 마음도 이렇지 않을까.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고 죄와 함께 할 수 없는 분이니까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 이 하나님을 못 보는 것 때문에 하나님은 더 마음이 아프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죄를 멀리하게 되고 또 그 죄를 경히 여겨서 쉽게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큰 죄, 작은 죄를 떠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이 두렵고 떨림인 줄 믿습니다. 이 두렵고 떨림이 날마다 우리에게 삶에서 지속될 때 말을 하더라도 상대방을 죽이는 말, 또 상대방을 아프게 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살리는 말, 희망과 소망을 주는 말, 또 아름다운 말을 함으로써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빛이 더욱더 드러나게 되고 또 우리의 삶이 아름답게 만들어져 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이아몬드가 정확한 각도를 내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그 각도를 잘려져야지 정확한 각을 냅니다. 근데 그것이 햇빛이 비칠 때 정확한 각도, 모든 각도에서 정확한 아름다운 빛이, 오색찬란한 빛이 나오려면은 정확하게 면들이 다 깎여져서 그 빛이 나오는데요. 우리도 말씀의 검으로, 좌우의 양날선 검으로 날마다 우리를 연단하고 절제하고 깎고 다듬어서 이렇게 아름다운 생명의 빛을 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빛의 사명, 소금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도 어둠이 어떤 것인지 빛인지 알지 못할 때는 예수님만 생각하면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그분이 생명의 빛으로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항상 길은 열려져 있는 줄 믿습니다. 그 길만이 살 길입니다.
아멘.
저희들도 이 방송을 하기 전에는 이런 말들과 또 이런 말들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생각을 하고 말을 하지만 솔직히 이 말들이 정말 생명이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전한다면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우리의 생명을 실어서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전해야지만 그것을 통해서 생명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이 십자가는 정말 무섭고 어렵고 힘든 것이지만 예수님을 생각하면 그 십자가가 결코 무거운 것은 아닌데 이것이 잘 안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실수를 하는 부분이 많은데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게 쉽지는 않는 길이지만 주님을 바라보면 그 십자가가 내 삶에 이렇게 지워져지면 짐으로 해서 그게 다른 게 없어요. 말씀이 곧 십자가의 생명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세상의 말과 지식과 세상의 학력과 고상한 지식이 있더라도 그것들을 붙잡아서는 결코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답은 없어요. 세상에는 답이 없더라고요. 다 자기들 나름대로는 과학적이고 학문적이라고 하지만 성경만큼 과학적이고 정말 지식적인 건 없습니다. 예, 풀어보면 한 말씀 한 말씀들이 정말 딱 들어맞는 그 톱니의 바퀴에 그 톱니가 물리듯이 딱 들어맞는 그러한 구조로 성경은 이루어져 있고 하나님은 그렇게 오차도 없이 정확하신 분이십니다. 근데 이것을 믿을 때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떨림은 이 말씀을 지켜내므로 말씀을 정말 반드시 지켜야겠다는 사명감으로 지켜내고 살아내고 이 말씀으로 날마다 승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통해서 내 가족의 구원과 우리 이웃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며 13절에 우리 안에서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니. 아멘. 우리가 사람의 마음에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많은 계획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계획만 완전하여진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정말 많은 계획들, 일을 하기 전에 우리가 많은 계획을 세우고 많은 일들을 준비하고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계획만 든든히 세워져 간다고 주님은 말씀하셨고 실제적으로 그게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 목회나 이 모든 일들을 할 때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려면은 일단 하나님의 방법대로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세상 방법은 온갖 지식과 온갖 학문과 이런 것을 갖추고 이렇게 하지만 결국은 모든 일의 결국은 완전하지 못한 것들이더라고요. 완전하지 못한. 근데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질서대로 움직이면 하나님이 온전하게, 완전하게, 정말 퍼펙트하게 이루어주시는 주님을 우리가 믿는 줄 믿습니다. 이 주님을 날마다 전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생명이 흘러가는 그러한 삶이 또 승리가 날마다 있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또 말씀을 마무리하자면 생명의 말씀을 16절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의 날이라 하면 우리가 믿는 정말 주님이 다시 오신다, 다시 오실 주님을 또 바라보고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다시 오실 주님 때문에 우리가 또 함께 모여서 그분으로 인해서 기뻐하며 예배드리잖아요. 근데 그분이 우리에게 자랑할 것이, 그분이 오시는 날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아유, 주님이 오셨는데 아무것도 자랑할 것도 없고 그냥 우리의 구원이 정말 하나님이 간신히 겨우 구원만 받은 그런 정도면은 예, 솔직히 목사가 아니어도 그 상급은 있습니다. 근데 목사이기 때문에 사명자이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어떻게든 하나님은 구원 사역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알기에 날마다 하나님을 향해 그 하나님 말씀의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의 표대를 향해서 예배 드리기 위해서 또 이곳까지 달려나와서 이 방송 예배를 드리시는 목사님들과 또 여러 사명자들에게 하나님의 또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의 그 뒤로 오는 후진들, 그러니까 믿음의 다음 세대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예, 누군가 길은 누군가 앞에서 내주어야 가면 뒷사람은 편하게 갈 수 있는데 길이 없을 때 왜 숲이 우거진 데나 길이 없는 데는 처음에 들어가려면 상처도 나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써 날마다 기도하고 또 예배를 드릴 때 정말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드리는 예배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면 그 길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예배를 통해서 다 이루어지는데 예배를 통해서 열림의 축복, 응답의 축복, 또 함께 또 살아나는 회복의 역사, 이런 역사들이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예배가 정말 소중한 것인데요. 아까 오전에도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회복은 우리가 저는 회복 집회를 지금 하고 있지만 물질적으로 잘 되고 내가 뭔가 잘 되고 복받고 잘 풀려나가고 잘 열어지고 잘 되고 이것이 회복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말씀을 통해서 진짜 회복은 주님을 다시 찾는 것이 회복이구나를 깨닫게 됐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찾아서 찾고 찾아서 우리의 회복을 통해서 주위의 모든 환경들이 회복되고 살아나는 역사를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드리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 오직 생명의 말씀만 전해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아멘.